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지금 영월 캠핑장 자연펜션 캠핑장 가고 있는데 지금 9시 몇 분이지? 24분인데요. 여기가 어디 고속도로인지는 모르겠지만 형님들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형님? 형님들? 아니 차가 하나도 없어요 형님들. 무섭지는 않아요. 예. 일단 형님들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거 보이세요? 진짜 하나도 없어 차가. 그냥 둘러보면 차 안에서 둘러보면 그냥 산에 개통 그냥 도로밖에 없어요. 와,
저기요.
대단하네.
야, 진짜.
보이세요 형님들?
이거 없어.
저 마주오는 차 있다. 형님들 다행히도 차가 있네요 형님들. 네, 보이네요. 다행이죠? 네, 지금 다시 보면 또 차가 없습니다. 그냥 불빛만 보입니다. 야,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거는 저희 아빠 차의 화면, 이거 보이시죠? 옆에도 화면 있고요. 이 캠핑 맨 뒤에 장비들 이따가 꺼내는 거 보여줄게요. 그리고 옆에 다행히 마중차가 있어서 다행이고요. 제가 한번 카메라로 비춰볼게요. 이건 저희 엄마고요. 이건 저희 아빠입니다. 자, 고스트헌터 카메라로 가고 있습니다. 근데 뭔가 보이긴 보이나요, 여러분들? 내 카메라 뭐 잡혀요? 안 잡혀? 아, 잠깐만. 근데 뭔가 보이긴 보여요? 형님들? 아니 근데 이 아무것도 없는 도로에 전화가 갑자기 옵니다. 형님들.